자, 여러분, 드디어 타즈매니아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여기 프리 샤워장에서 샤워 좀 하고 이제 오늘 저녁에 페리를 타면 아홉 시간에서 열한 시간 가야 돼가지고 샤워를 여기서 그냥 미리 했습니다. 왜냐면 또 안에 애매하니까. 멜버른 쪽에 호우경보가 떨어져가지고 이번 주 뭐 내내 비가 오더라고요. 다행히 저는 타즈매니아로 도망가는 거라 타즈매니아는 날씨를 보니까 그냥 흐림 정도거든요. 멜버른은 비바람 불고 그냥 난리 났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바로 바다 앞인데 파도가 아, 배멀미에 엄청 심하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제 타즈매니아 일정은 꽤 길어요. 제가 지금 퍼스에서 어 여기 질롱까지, 멜버른이죠. 여기까지 이십팔 일이 걸렸거든요. 제가 십일월 일일 날 출발해서 오늘이 십일월 이십구일이에요. 그래서 이십팔 일 걸려서 왔는데 제가 타즈매니아 안에서는 십이월 십팔일이니까 거의 이십 일 정도 타즈매니아를 여행할 생각이에요. 제가 타즈매니아를 제 차를 끌고 들어가는 게 되게 꿈? 약간 해보고 싶었던 거? 그런 거였기 때문에 이 계획을 구상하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로드 트립까지 된 거라서 타즈매니아가 약간 메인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지 않아서 걱정은 좀 됩니다만 첫째 주 말고 두 번째 주는 좀 날씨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타즈매니아 어쨌든 오래 있을 거니까 딱히 뭐 걱정은 안 됩니다. 뭐 좋은 날 돌아다니면 되고 하니까. 그리고 저도 처음에는 삼 주라는 시간이 별로 안 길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지금 퍼스에서 이것저것 할 거 다 하고 멜버른까지 지금 온 게 이십팔 일이니까 엄청나게 여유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기대가 되고, 이 타즈매니아 배는 제가 거의 팔월 중순인가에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한 삼 개월 전에 예약을 한 거죠. 저도 이제 예약을 하면서 알았지만 지금 이제 연말이잖아요. 지금이 십일월이고 이제 십이월 달이 오니까 보통 이제 여기 멜버른 쪽에 있으신 분들이 연말을 이제 타즈매니아에서 보내고 연초에 빠져나오는 그런 일정을 많이 하시는지 완전 이제 풀 부킹이었거든요. 제가 예약할 당시 삼 개월 전에도 이미 풀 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날짜를 이제 처음에 못하고 다른 날짜를 해서 계속 제가 원하는 날짜 뜰 때까지 기다리다가 어, 딱 떠가지고 이렇게 옮긴 시기거든요. 완전히 원하던 날짜도 아니에요. 원하던 날짜가 애초에 없었고 그냥 한 십일월 중말쯤 타고 싶다라는 생각이었는데 딱 괜찮은 날짜가 떠가지고 이렇게 체인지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오는 것도 일월, 이월까지는 거의 풀 부킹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타즈매니아에서 새해를 맞이하고 일월 초에 나오고 싶었는데 이미 그냥 풀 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일찍 들어가서 십이월 중순쯤 나오는 일정으로 한 거고요. 나오는 배도 미리 예약을 했습니다. 거의 나오는 배도 어, 한 세 달 전에 같이 예약을 한 거니까요. 자기 차를 가지고 타즈매니아를 들어가는 페리 비용은 약간 날짜랑 시간마다 좀 다른데 약간 삼백오십 불에서 사백오십 불 사이예요. 저도 한 삼백팔십 불 정도 냈고 왕복 삼백팔십, 삼백팔십 하니까 한 칠백육십 불 정도.
예, 발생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저녁 여섯 시 오십 분 배를 탈 거기 때문에 아마 타즈매니아에 아, 오전 네, 다섯 시 정도에 도착하는 일정으로 들어가게 해서 배에서 그냥 가면서 하-, 잠을 자려고 시간을 일부러 이렇게 했고요. 그래야지 내일 들어가서 오전에 이제 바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정으로 맞춰서 가게 됐습니다. 지금이 네 시 십 분이에요. 근데 한 두 시간 전부터 이제 체크인을 받는다고 해요. 지금 배도 저기 있고 이미 차들이 그 앞쪽에 주차를 많이 해놨더라고요. 보더 체크인 준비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다 저쪽이. 그래서 저도 여기서 이제 마무리 영상 찍고 들어갈 생각이고요. 배를 예약을 하면 배 안에도 숙박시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따로 그걸 예약을 하지 않았고 그냥 기본으로 recliner chair를 하나 주더라고요. 한 칠십오 도 정도 누워지는 좌석을 선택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원래 차를 동반하지 않고 그냥 타는 사람들은 그 좌석을 하려면 돈을 내야 되는 것 같은데 차를 옵션에 넣으면 그게 그냥 free라고 나오더라고요. 영 원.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추가를 했어요. 추가를 해가지고 어, 가는 거 오는 거 둘 다 리클라이너 좌석에서 머무르는 걸로 일단 돼 있고요. 저도 정확히 뭐 안에가 어떻게 생긴지는 타봐야 알겠죠. 어떻게 보면 이 여행의 불씨를 지펴준 타즈매니아 드디어 들어가게 됐는데 많이 기대가 됩니다. 저는 타즈매니아 조심히 잘 들어가도록 하겠고, 이 파도 때문에 이거 배가 침몰하진 않겠죠? <laughs> 재수없는 소리 하면 안 되는데, 와, 날씨가 진짜 아, 심하다 심해. 이렇게 대기를 합니다. 그냥 차를 통째로 끌고 와서 체크인을 때리고 저 뒤에서 물품 검사하는 것 같아요. 배는 엄청 큽니다. 네, 배 커요. Hello.
G'day, how are you?
Good, yourself?
Not too bad.
Yeah, this is my photo I D.
Uh, there's your allocated seat.
Yep.
And is your into the recliner lounge and your allocated seat on deck eight.
Oh, okay. Okay, just to go forward.
Yeah, there's a gentleman there to point you which lane to drive into for security and quarantine.
Yep. Uh, okay. Yeah, thank you.
See ya.
Have a good one.
Any firearms, bullets, spear guns?
Oh yeah, I have a spear gun.
Uh, Okay, you have a spear gun.
Yeah.
Any honey?
Mm. No honey.
No honey?
No honey.
So with the alcohol, make sure it sits in the car. You cannot take it on board.
Just beer.
That's fine.
Yeah.
This should be in the car. You cannot take it on ship.
Okay. Oh no, I'm not gonna pay.
Okay.
Yep.
So I want you to pick that up, and there is a yellow bin in the front.
Yep. Okay. Thank you.
You can check them out.
Yeah, all right. And then
Apart from these, any other freezers you got?
no.
No? Okay. Just take that.
Yeah.
Close it up, and there is a yellow bin over there. You can check it.
Sure. 생각보다 막 엄청 빡세진 않네요. 약간 양심껏 물어보는 게 있고 얘기할 거 얘기하고, 오히려 걱정 안 했던 spear gun이 저거네. 오, 탑승! 와, 이거 화물차 이런 것도 실어가네. 대박.
Oh yeah. 오. Three port. Deck 팔. 어? 타즈매니아? 오.
Your dining options this evening are snack foods from the pantry located on deck seven. Kitchen located on deck seven will be serving dinner from six p m until nine p m.
아, 차 찾으러 내려오는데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 운동 엄청 했어요. 아무도 안 왔네. 여기는 나중에 빠지니까 안 왔나 봐요. 와, 이 차는 짐을 엄청 많이 실어왔어. 차 구경하는 맛이 있습니다. 이거 차 구경하는 맛이 있어요. 잘 있었니? 아홉 시간 동안? 지금 올 필요가 없어요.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차량에 접근할 수 있다고 해서 그냥 내려왔는데 가방만 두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Managing drivers of vehicles on deck six, that's drivers of vehicles on deck six. You may now make your way to vehicles by the orange lift or orange blue or green stairs.
제가 이인데 육 번이 빠지고 있어요.
There's drivers of vehicles on deck six, or orange, blue or green stairs.
육, 오, 사, 삼.
Thank you.
한참 남았어요. 어, 저녁 배라 가지고 자다가 창밖으로 보이는 파도 치는 모습. 파도가 진짜 무섭게 치더라고요. 타즈매니아의 파도는 잔잔하네요. 날씨도 좀 흐려 보이긴 하지만 비가 안 온다는 게 어디예요. 멜버른은 호우경보 떨어졌는데. 어제 거의 열두 시 넘어서 잤거든요. 배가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피곤한 거 때문에 살짝 그 배멀미가 살짝 왔어요. 몇 번 깼는데 편하게 잔 거 같진 않고 좀, 좀 피곤해요. 설친 느낌? 가자! 타즈매니아 가자! 아, 저걸로 끄집어내는구나. Hello.
Hi, you're right to go.
Yeah, oh, alright. So, uh, okay, cool. Thank you. 엘피가스 실린더 받아가는 곳.
무료 hot shower 하는 데가 있는데 샤워를 어제 하긴 해서 샤워가 필요한 건 아닌데 그냥 지금 불편한 자세에서 잠자가지고 막 찌뿌둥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따뜻한 물로 혹시 샤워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좀 그런 느낌도 있어서 검사를 하긴 하는데 어 이제 약간 양심적으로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냥 물어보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확인하는 거고 없다 그러면 그냥 패스거든요. 뭐 물론 저는 그냥 뭐 있는 거, 야 물어보는 거는 다 그냥 대답을 했기 때문에 spear gun 있냐? 있다. 어 있어? 어 이래서 다른 애가 와가지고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이렇게 처리해주고 했는데 일단 그 꿀? 꿀은 좀 뭔가 빡센 것 같아요. 꿀은 진짜 한 다섯 번인가 물어봤어요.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인가 물어봤고 꿀 있냐고. 계속 냉장고를 열고 있는데 꿀만 물어봐. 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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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꿀은 확실히 좀 저거구나. 근데 만약에 그 꿀도 없어 이러면은 그냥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확인을 따로 어 내가 정확히 뒤져볼게 이런 건 안 하고 그냥 냉장고는 열어보겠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래서 냉장고 열어보고, 왜냐면 차에 이렇게 짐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저도 들어가면서 느끼긴 했는데 이거를 전부 다 세세하게 검사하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카테고리란에 양파는 무조건 안됨이 아니라 물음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음표가 돼 있는 건 뭐냐면 상황에 따라서는 가져올 수 있는 것도 있다는 거거든요. 양파 이렇게 슬라이드 된 거 이거는 괜찮을 줄 알고 조금 진짜 진짜 딱 볶음밥 한 번 해먹을 정도만 남겨놓고 나머지 다 불고기에 넣었거든요. 그거 물어보니까 그냥 보자마자 버려야 된대요. 양파는 안 된대요. 그래서 아, 오케이. 뭐야, 낚시 미끼, 지렁이랑 새우 그것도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낚시 미끼인데 이거 가지고 들어갈 수 있냐. 왜냐면 그 거기 또 카테고리란에 낚시 미끼도 써 있어요. 근데 뭐 안 되는 것도 있고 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 그래서 이제 얘기하니까 그냥 바로 보지도 않아요. 안 돼 <laughs> 이러더라고요. 뭔가 느낌이 본인이 정확히 그 카테고리를 숙지하고 물어봤을 때 이 친구가 안 된다 그러면 어 내가 카테고리를 봤는데 이게 왜 안 되지 하고 이제 뭐 캡처본이라든지 아니면 거기 자리에서 바로 뛰어서 보여줄 수 있게끔 해서 거기서 소통을 하면은 가지고 올 수 있는 건 가지고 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거의 지하 육 층이었잖아요. 그러면 지하 진짜 일 층부터 세운 사람들은 얼마나 빨리 온 거야? 제가 저도 거의 두 시간 전에 체크인을 했거든요. 엄청 일찍 체크인을 하고 배 안에서 대기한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저도 타보니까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냥 엄청 일찍 와서 배에 일찍 타서 그냥 배 안에서 쉬는 거죠. 하루에 타즈배가 보통 두 대거든요. 오전에 한 대, 오후에 한 대. 그러니까 이제 오전 아홉 시 배 그리고 오후 여섯 시 오십 분 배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좀 일찍 와서 배가 선착장에 있으면 금방금방 차를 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질롱에서 빨리 타는 만큼 여기서 빨리 내리네요. 저기가 free hot shower 되는 곳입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 좀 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information center에 다녀왔고요. 각종 map 같은 것 좀 얻었고, 그리고 이 holiday park pass권을 샀습니다. 한 달 정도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이걸 구매했고요. 제일 기본이 두 달짜리더라고요. 두 달짜리. 그래서 두 달짜리 이제 holiday vehicle park pass권 해가지고 팔십구 점 오 불입니다. 가격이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안에 national park 같은 게 많으니까 그냥 하나 사서 이렇게 그냥 양면 테이프랑 같이 주거든요. 그래서 차 대시보드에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돼요. 껴놓지 말고 붙여놓으래요. 왜냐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창문 열었을 때 이렇게 혹시나 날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장도 좀 봤고 컨디션이 잠을 푹 잔 게 아니라 좀 안 좋아요. 뭔가 그냥 몽롱하거든요. 이럴 때 좀 밥을 먹어서 속을 깨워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까운데 어디 rest area 가서 밥 좀 먹으려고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 다른 에프제이가 주차해놨어요. <laughs> 타즈매니아 에프제이. 어? 나 여기 선 먹었네. 귀엽다. 에프제이 두 대입니다. 에프제이들만의 룰이 있거든요. 이렇게 에프제이가 주차가 돼 있으면 사진을 찍어요. 그리고 그룹에다가 올려줍니다. 나 에프제이 봤음 이러고.